모시고 섬기고 인도받자. 이 답이에요. <laughs> 주인에게 어려운 일 있으면 주인에게 믿고 기도하면 돼요. 주인은 우리에게 뭘 주겠어요? 좋은 것을 주시죠. 좋은 것이 뭐죠? 성령이죠. 좋은 것이, 죄인에게 좋은 것이 뭐죠? 죄사함이죠. 용서지, 용서. 할렐루야. 하나님 믿어라. 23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믿습니까? 23절 <clears throat> 진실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요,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여러분, 산을 명해서 바다로 던지라 하면 던져지겠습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던지신다면 이래 하고 아니면 아니라 하고 해야죠. 던져지겠어요? 아니, 산을 향해서 너 산 너 바다에 들어가라 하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해보세요. 되는가? 안 되죠. 뭘 말하느냐 하면요, 너의 죄가 저 산처럼 높고 바닷보다 깊을지라도 하나님은 산을 바다에 던지라 해도 안 되듯이 우리 죄가 사해질 수 없을 만큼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죄가 없어진다는 것은 안 되지 않아요. 그러나 안 되는 그 일을 주님이 하시려고 오셨다는 거죠. 죄를 사하려고 오셨다는 거죠. 우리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죠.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가 십자가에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죽어주심으로, 우리 죄를 그가 담당해 주심으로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큰 죄를 그가 하셨다. 그는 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그가 사람이자 하나님이라. 하나님이자 바로 사람, 죄인, 나였다는 거죠. 그 내 죄를 그가 감당하시는 일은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은 그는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했다는 거죠. 사람만 이해했다면 아니죠. 사람이자 하나님이었기에 가능했다는 거죠. 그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라. 이 말이 하나님을 믿어라 이 말이죠. 하나님을 믿어라.
믿고 기도하면은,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무엇을 구하든지 다 이루어지리라. 이거 무엇을 하니까요, 하나님 말씀의 근거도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이루어지리라. 즉 말해서 무슨 말이냐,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나 내 뜻대로 하는 기도는 욕심으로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기도 응답이 없다는 거죠. 내 뜻대로 할 때가 많죠. 우리 기도를 가만히 보면요, 그저 하나님 뜻대로 하는 기도보다는 내 뜻대로 하는 기도가 많아요. 하늘의 것을, 좋은 것을 구하기보다는 땅의 그 시시한 것을 구할 때가 많다는 거죠. 여기에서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고, 믿음의 근거는 말씀이고, 말씀 따라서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23절이 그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뭐하고? 믿고 마음에 뭐 하지 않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믿음으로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어라. 여러분, 어떻게 이미 받아줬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는 것은 다 주었다는 거죠. 그의 생명을 다 주었다는 거죠. 이미 받아놓고 우리가 사는 거예요. 기도한 것을 받아놓고 기도했다면은 감사하죠. 기도하고 나고 감사하죠. 자, 25절 서서 시작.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아, 용서가 나오죠. 이 용서가 왜 나옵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다 받으리라 했는데, 다 받는 중에서도 가장 우리에게 받은 것, 큰 받은 것이 뭐냐면은요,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제일 큰 문제가 죄 문제거든요. 죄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었다는 건데, 뭘로 해결해 주냐? 죄 용서를 해 줬다는 거죠. 구원을 베풀어 줬다는 거죠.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받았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죄 용서 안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 죄 용서 한 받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죄 용서를 받았으니까 남의 죄를 용서할 때에 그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가르쳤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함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랬잖아요. 그래서 용서함 받은 사람은요, 엄청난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건 뭐 1만 달란트, 계산할 수 없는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 서로 간에 짜잔한 용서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의 증거가 뭐냐면은 전에는 용서할 수 없었는데 용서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아직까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 있어요? 구원을 의심해 봐야 돼요. 체크를 해 봐야 돼요. 구원받는 사람은 엄청난 죄악을, 뭡니까? 하늘보다 높은 죄, 바다보다 깊은 죄를 용서받았는데 짜잔한 죄를, 이웃의 죄를 어찌 용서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아직까지 용서받았다는 것을 안 믿는 사람이 남을 용서하지 못해요. 따라합시다. 나는 누구든지 용서할 수 있다. 어떻게 있습니까? 용서받았으니까 용서할 수. 혹시 아직까지도 용서하지 못하고 관계를 원수관계로 지난다면 빨리 가서 그것보다 제일 예배보다 그거 먼저 해야 됩니다. 용서하고 와서 예배 드리라 그러죠. 네가 예배 드리러 와가지고 다른 사람과 화해가 안 된 일이 있으면은 예배에 가지고 온 헌금을 놓고 가서 용서하고 와서 예배 드리라 그러죠. 그만큼 용서가 중요하고 그 용서의 근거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셨으니 나도 당신을 용서합니다. 이렇게 용서의 삶이 살아있네. 그게 선물이에요. 기도하고 구한 것에 대한 선물이 죄 용서요, 구원이요, 주님의 생명이 우리한테 들어왔다는 거죠. 주님이 들어왔다는 것은 주의 생명이 들어왔다는 거죠. 자, 이제 27절부터 33절까지는 제사장들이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짓을 하느냐, 네 권세가 어딜 땅에서 나오느냐 하늘로부터 나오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직설적으로 대답하지 않고 세례 요한이 하늘로부터냐 땅으로부터냐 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을 못했어요. 하늘로부터라 하면 왜 안 믿느냐 이럴 것이고, 땅에서로다 하면은 땅의 사람들이 그냥 두지 않기 때문에 대답을 못했어요. 질문에. 그래서 이 질문의 대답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예수님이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출처가 어디죠? 하늘로부터죠. 예수님의 이동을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신데 사람 되어서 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또 애굽에 피난 가시고 가나안에 가시고 나사렛에 가셔서 목수로 30년을 지나시고 30년 이후에 갈릴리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지금 도착하셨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어떻게 합니까? 승천하시고 보좌에 앉아 계시고 보좌에 앉아 계신 그분이 이제 하나님의 때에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왜 오시죠? 우리 데리러 오신다. 우리 신부된 우리를 신랑으로 오셔서 공중 혼인잔치하고 어디로 갑니까? 그 다음에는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천년왕국에서 그와 함께 왕권을 누리도록 해주시고요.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영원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